네, 아마존 네트워크, Advanced Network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도메인을 먼저 준비하시라고 했던 게 Design and Implement AWS Networks, AWS Networks에 대한 음, 기본적인 어떤 컨셉이라든지 개념, 그리고 브이피씨 내부에서 주로 만들어지거나 서비스되고 있는 아마존 네트워크 어, 웹 서비스의 어떤 서비스들에 대해서 이해를 명확히 하고 계셔야 되고요. 이게 이제 다른 도메인들과 다른 영역들과 다 연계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네트워크 서비스 관점에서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뭐 도메인 내 이제 시험에 대한 blueprint죠. 예, 내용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 네트워킹에 대한 컨셉이라든지 고객들의 주어진 요구사항에 대해서 어떤 네트워크 아키텍처를 define 한다든지, 그다음에 최적의 디자인들, 뭐 그리고 뭐 어떤 special workload를 위한 네트워크 요구사항을 만족시킨다든지, 이게 이제 네트워크 퍼포먼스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예, 고객들이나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요구사항에 맞게끔 최적의 아키텍처들, 예, 그리고 비용 관점에서 가장 최적의 디자인들. 대부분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냐, 주로 이제 inside 브이피씨, 브이피씨 안에서 주어지는 어떤 서비스들이나 기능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떤 제약 조건들이 있죠. 이 AWS의 Networks, 뭐 네트워크를 하신 분들은 그나마 좀 이해하시기가 편할 수도 있지만 사실 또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네트워크 기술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뭐 전혀 다른 device들, 전혀 다른 환경에 있는 device들 간에도 데이터를 전달을 하기 위해서 전달을 해야 되는 게 이제 네트워크의 주요 요구사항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어떻죠? 예, 프로토콜이란 걸 정해놓고 OSI 칠 layer 기반에서 그 각각의 프로토콜에 맞게끔 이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device들이 다 이제 글로벌 표준으로 돼 있어서 통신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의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그 요구사항을 meet를 시키면서도 불필요한 것들이나 자기들 요구사항에 맞게끔, 왜냐하면 자기들이 만든 서비스 존이잖아요. 예. 자기들이 만든 물리적인 환경과 자원들을 가지고 그 안에서 네트워킹을 구현을 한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지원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다른 프로토콜들하고 상관없이 그 안에서 이제 통신이 안 되는, 지원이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multicast 같은 것들.
뭐 가장 기본적으로 그 multicast 환경을 통해서 이제 사실 네트워크 device들이 구현하고 있는 어떤 테크닉이나 기능들이 많은데 그걸 쓸 수가 없다는 게 또 가장 큰 특징이죠, 사실. 예. 그래서 이제 브이피씨 내에서는 아이피 addressing이나 뭐 subnetting을 어떻게 해야 되냐, 버전 식스는 어떻게 지원하냐, 그다음 디에이치씨피나 디엔에스, subnet들, routing, 그리고 이제 뭐 에이더블유에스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죠. Endpoint라는 기능들, 서비스들을 어떤 게 있냐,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느냐, 그리고 이제 보안 관점에서 security group과 크게 보면 엔에이씨엘들, 그리고 jumbo frame을 지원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고, 예. Placement group, Enhanced Networking이라는 어떤 네트워크의 퍼포먼스 관점에서 지원하는 서비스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하나씩 봐보죠. 먼저 이제 뭐 처음 공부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요. AWS Infrastructure에 대해서 기본적인 컨셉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AWS Infrastructure는 크게 이제 글로벌 서비스를 위해서 글로벌하게 데이터 센터를 크게 아마존이 이제 실제 임차를 하거나 자기들만의 데이터 센터를 가지게끔 되어 있죠. 글로벌하게 크게. 그래서 서버 인프라들, 서버 자원들이 모여 있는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 그게 이제 왼쪽 큰 그림들. 이 숫자가 뭐냐? 어떻게 보면 물리적인 데이터 센터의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글뱅이 하나가 region, 서비스하고 있는 어떤 기본 기준이 되는 뭐 가격도 달라지고 제공되는 서비스들도 이제 틀려지는 어떤 reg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 서-, 한국 같은 경우 서울 region 있고요. 가용존이라고 하는 availability zone이 두 개가 있죠. 크게 보면 데이터 센터 두 군데 물리적으로 아예 다른 환경을 가진 두 개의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서비스가 되고 있다라고, 서비스를 올릴 수 있다, 예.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제 뭐 고객들의 데이터가 올라가고 응용 서비스가 동작하는 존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에이더블유에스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가 꽤 돼요. 특히 네트워크 관점에서 보면 edge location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이 edge location에서 대부분 뭐 가장 쉽게 이해하시기 편한 게 예, 씨디엔 서비스를 위한 CloudFront가 있죠. 예. 그 CloudFront에 대한 edge location이라고 하는 또 개념이 있어요. 이 edge location은 뭐 데이터 센터의 어떤 상면이나 인프라, facility를 직접 구축을 하는 게 아니고 주로 이제 통신 사업자들의 뭐 rack을 임차를 한다든지 해서 이제 에이더블유에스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서버들, 이런 서비스를 위한 기반 환경들을 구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coverage가 이제 넓어야 되기 때문에 edge location 같은 경우에 CloudFront 서비스도 되고 있고요. 그쪽에서 이제 CloudFront랑 연계되는 이제 보안 서비스들도 있어요. 예. Clean Zone 같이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IPS, 그다음에 웹방화벽들, 예, 그런 서비스들, 그리고 이제 루트 오십삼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edge location의 일부 서비스들이 분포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edge location이 주로 또 어떤 기능들을 하냐라고 하면 이제 아마존의 네트워크 인프라가 edge location까지 확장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고객들의 서버 자원들이나 인프라 자원들, 서비스 자원들은 이 왼쪽에 있는 region에 있지만 이 region 안에 edge location들과 연동이 돼서 네트워크 인프라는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region에 보면 이런 가용존들을 위한 데이터 센터들이 물리적으로 환경이 되어 있고 외부 네트워크로 나가기 위한 어떤 edge location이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뭐 이걸 이제 Direct Connect를 뒤에 배우실 텐데 이제 DX 또 location이라고 따로 있어요. 이제 전용망을 들어오기 위해서 통신 사업자들이 실제 고객들이 그 DX location까지 전용선을 끌게 되면 실제 아마존과 인터넷이 아닌 private하게 전용망을 통해서 연동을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이제 Direct Connect 서비스인데요. 그 Direct Connect 서비스를 위한 그런 DX location도 있다라고 물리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region 안에 이런 availability zone, 실제 물리적으로 완전히 독립된 환경, 이제 가용성 확보를 위해서 그런 존들이 있고요. 그 availability zone들, 데이터 센터들 간에 네트워크가 다 연동이 되어 있고 실제 이제 통신 사업자들과 연동을 해야 되죠. 예, 아마존이 직접 모든 인프라를 끌 수가 없기 때문에 각 국가나 지역들의 통신 사업자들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연동하기 위한 edge location과 그다음에 이제 뒤에서 Direct Connect 전용망 연동을 위한 DX location, 이렇게 이제 크게 물리적인 어떤 에이더블유에스의 infrastructure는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